핸드폰 케이스를 깨물 때마다 어디선가 토끼가 고통받아요. 배는 도로의 왕이에요. 저런 차로요? 물론이죠. 하지만 늘 스쿠터를 타는 건방진 토끼가 있네요. 이게 누구야? 부자씨, 부활절 토끼는 못 잡을걸? 지금 누구한테 까부는지 알아? 난 콘크리트 정글의 라이온킹이야. 으르렁! 당신이 호랑이여도 내 당근이 초콜릿보다 더 크지. 오레오에 크림을 꺼내고 쿠키를 으깨서 버터 1과 4분의 3 온스를 가루에 넣어주세요. 케이스를 살균시키고 오레오 믹스로 덮어줄게요. 크림에 식용색소를 넣고 당근을 만든 다음 식용풀로 케이스에 붙여주세요. 초록색은 퐁당으로 만들고 모델링 도구로 질감도 살려준 다음 퐁당 잔디를 더해주세요. 이 당근으로 부활절 토끼는 무적이 됐어요. 따라올 수 있겠어? 야호! 토끼가 앞서가고 있어요. 당근 때문이죠. 쉿! 자고 있어요. 오늘은 기념일이에요. 사랑 보물찾기를 준비할 거예요. 풍선껌 길을 따라오면 마지막엔 중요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껌에 식용색소를 넣고 녹인 후에 잘 섞어서 고르게 만들어요. 세 가지 색이 필요할 거예요. 실리콘 케이스를 살균시키고 파란 덩어리로 덮은 다음 빨간 껌으로는 하트를 만드는데 하나는 크고 세 개는 작게 만들어요. 노란 껌으로 만든 Love is를 케이스에 붙여주세요. 깜짝 선물이 준비됐어요. 빠르고 창의적이고 냄새도 좋죠. 가장 중요한 건 사랑으로 만들었어요. 좋은 아침. 이게 뭐지? 재밌는데? 사랑이 길을 알려줄 거예요.
껌이랑 깜짝 선물은 너무 좋아요. 소파에도 있네요. 메인 선물은 뒤에 숨어 있어요. 기념일 축하해. 자, 선물이야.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핸드폰 케이스도 있어요. 귀엽다.
Wow.
이 케이스는 우리 사이만큼 달콤해요. 로맨틱해. 사랑이 좋은 선물을 만들고 큰 풍선을 불게 해요. 디저트를 먹고 싶나요? 잠깐만. 여기 제일 맛있고 비싼 아이스크림이야. 먹어봐. 좋아할 거야. 안에 선물도 있어. 와플을 물로 적시고 콘으로 말아준 다음 건조시켜주세요. 에어팟 케이스를 살균하고 콘에 넣어요. 남은 공간을 화이트 초콜릿 글레이즈로 채운 다음 굳혀줄게요. 프루텔라를 녹여서 긴 조각을 만든 다음 아이스크림처럼 말아서 스프링클로 꾸며줍니다. 우와, 달콤한 케이스네. 특이한 아이스크림이야. 고마워. 에어팟 아이스크림 맛있다. 부활절 토끼는 특별한 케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토끼 컬렉션 한정판이죠. 퐁당을 얇게 펴서 살균된 케이스에 덮고 모양에 맞춰 끝을 접은 다음 카메라 구멍을 뚫어줄게요. 마시멜로우를 녹이고 코코넛 가루를 넣어서 꼬리 달린 토끼 엉덩이 모양을 만들어요. 발바닥과 귀를 만들게요. 초콜릿으로 칠하고 코코넛 가루를 뿌려준 다음 핑크 식용 색소로 점을 찍어주세요. 자기야, 난 잘 지내. 왜 연락이 없냐고? 일하는 중이야. 그래, 1시간 동안 뭐 했는지 말해줘. 난 아무것도 안 하는 중이야. 토끼 간식이 적절하네요. 달콤하다. 뭐라고? 그래, 얼른 말해봐. 그리고는 케이스 간식을 먹고 있어요. 통화하는 게 달콤해졌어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순간 안 좋은 음식들이 눈에 들어와요. 주변에 설탕이 많으면 살 빼기가 힘들죠. 저게 뭐지? 쇼의 핸드폰이에요. 오레오 맛이라고? 꿈꾸는 걸까요? 어두운 퐁당으로 스마트톡 모양을 만들고 식용풀로 오레오를 붙여주세요. 쿠키 박스를 잘라서 살균된 케이스에 붙이고 스마트톡을 붙여줄게요. 설마? 그냥 한번 볼래. 진짜 오레오야? 아닌가? 못 참겠는데? 안 돼. 케이스를 어떻게 먹어? 한 조각만 먹어볼까? 로지, 뭐 하는 거야? 스마트톡이라고. 이런, 민망하네요. 학교에서의 피곤한 아침이에요. 다들 어젯밤에 재밌게 놀았나 봐요. 수업 끝날 때까지 어떻게 참죠? 공부가 아니라 자고 싶어요. 누가 교수님 좀 멈춰보세요. 제발. 크리스티에겐 살아남기 팁이 있어요. 케이스에 있는 스타벅스 커피예요. 종이컵을 반으로 잘라서 반쪽을 살균된 케이스에 붙여줄게요. 지퍼백에 커피를 붓고 빨대를 넣어서 고무줄로 고정시켜주세요. 뚜껑 반쪽에 빨대 구멍을 만들고 컵에 끼운 다음 스타벅스 라벨을 붙여주세요. 커피 마법이 성공했어요. Oh yeah! 저한테 물어보세요. 모든 답을 알아요. 원하시면 시험도 칠 수 있어요. 크리스티 왜 저래? 어디서 저런 힘이 나는 거지? 크리스티는 열심히 수업할 준비가 됐어요. 그냥 케이스에 커피만 있으면 되거든요. 쇼는 항상 무언가를 깨물어요. 자기 자신? 아니면 펜이요. 으, 더러워.
Hey.
그만 좀 깨물어, 쇼. 평범한 방법은 도움이 안 되니까 맛있는 걸로 관심을 끌어볼게요. 여기 선물이야. 가장 부드럽고 달콤한 젤리 케이스예요. 살균된 케이스를 비닐랩으로 감싸고 오렌지를 잘라서 민트잎과 함께 넣어준 다음 카메라 구멍은 열어줄게요. 젤라틴을 물에 섞고 렌즈에 녹인 다음 오렌지를 젤라틴으로 덮어서 굳혀주세요. 카메라 구멍을 뚫고 식용풀로 실리콘 케이스 겉에 붙여주세요. 쇼니 평소처럼 바로 입에 넣었는데 놀랄 만큼 맛있어요.
Hmm.
젤리 맛있다. 고마워, 크리스티. 이제 연필은 안 먹어도 돼요. 안녕. 오늘 안경 썼네. 잘 어울린다. 난 새로운 폰 샀어. 특별한 무지개 모델이야. 엄청 튼튼해. 화이트 초콜릿에 무지개색 색소를 넣어주세요. 케이스를 살균시키고 무지개 순서대로 줄을 채워준 다음 굳혀줄게요. 검정 초콜릿을 위에 부어서 스크린을 굳힌 다음 초콜릿 핸드폰을 빼내고 아이폰 11처럼 카메라 3개를 그려주세요. 쇼는 안경 없이 잘 보여요. 지금 새로운 아이폰에 뜨거운 컵을 올려놓은 거야? 컵받침을 못 찾았어? 저거 봐, 핸드폰이 녹았어. 끔찍해. 진정해, 장난이야. 핸드폰 모양 무지개 초콜릿. 먹어봐, 너도 좋아할 거야. 식용 핸드폰 케이스로 한 장난들이 어땠나요? 어떤 핸드폰 케이스로 친구에게 장난을 칠지 알려주세요. 토끼 핸드폰 케이스, 오렌지 젤리, 아니면 무지개 아이폰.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도 눌러서 트룸트룸의 새롭고 재밌는 장난들을 놓치지 마세요.